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이번 추석 연휴는 굉장히 길었습니다. 예, 공부 좀 하셨죠? 제가 그 영상을 보니까 여러분들이 그래도 많이 보셨더라고요. 지난 시간에 종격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난 시간에 설명한 아, 종격 사주를 올려놓고 이번 강의할 것도 역시 제가 비교해서 지금 써놨는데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좋으라고 제가 이렇게 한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구독, 좋아요는 우리 스태프들한테 진짜 힘을 준다니까요. 아셨죠? 종격이라고 그러면서 종격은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기억나세요? 종격은 이 정화라는 일간, 일간이, 일간이 여기서 나죠? 아, 나. 나라는 것이다. 그죠? 나다. 내가 <clears throat> 뿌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뿌리가 없기 때문에 나를 버리고 어, 그 강한 세력을 따라가는 거죠. 그거를 뭐라고 하냐면은 뭐 우리가 쉽게 그냥 종격이다 그러는데 기인 종명격이다 그러죠. 나 자신을 버리고 강한 세력을 따라가는 것, 그걸 기인 종명격이다, 그냥 종격이다, 이렇게 뭐 종살격이다, 이렇게 많은 얘기들 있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 그냥 종격이다 이렇게 하면 이게 따를 종자입니다. 그죠? 종격이라고 하는 것을 보세요. 화극금, 화극금, 사유축 화극금, 사유축 화극금, 사유축 화극금. 그러니까 금이 여기서 굉장히 강하잖아요. 정화라는 자체가 근이 없는 거죠. 이렇게 근. 예? 그러니까 무근이잖아요. 이게 무근이다, 무근. 그래서 자기를 버리고 그 사주에서 강한 세력을 따라가는 것을 우리는 종격이라고 얘기했다. 그러면 종격에는 자의가 있고 타의가 있다고 그랬죠. 자의는 뭡니까? 자기가 따라가고 싶어서 가는 경우고, 타의는 가기 싫은데, 그 일 하기 싫은데 억지로 갈 수밖에 없는 걸 우리는 타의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종격에는 자의가 있고 타의가 있다. 기억나시죠? 이 병화일간이 여러분 보시다시피 뿌리가 없잖아요. 자기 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병화 자체가 지금 가만히 보시면 이렇게 신자, 자자, 신자 이렇게 임 이렇게 돼서 수가 어때요? 굉장히 강합니다. 그죠? 이 수가 굉장히 강하다. 그러면 이 병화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자기를 버리고 강한 세력으로 따라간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게 종격이라니까요. 여러분들의 사주를 볼 때 이런 게 있을 수 있잖아요. 내 사주가 지금 아, 종격이다, 뭐 종적격이다, 그죠? 식상으로 보면 식신생적격으로 따라, 그러니까 내가 식상적으로 가느냐, 뭐 인수격으로 따라가냐, 관으로 따라가냐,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이 병화일간 입장에서, 그죠? 수가 여기에 가득하죠. 이렇게. 예, 수가 가득합니다. 그럼 뭐예요? 이게 관이네요. 그럼 관살이네요. 이렇게 관살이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뭐라 그래요? 관으로 따라가요. 관으로. 그러면 종살이라고 그러죠. 이거를. 자, 수로 따라갔으니까 수는 뭐다? 이게 관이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한테는 살이잖아요. 그러니까 살로 따라갔잖아요. 자, 그러니까 종살격이다. 그죠? 재로 따라가면 종자격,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격국으로 보면 일단 여러분 아시죠? 이 월지에서, 월지 지장간에서 천간으로 나간 글자를, 그죠? 일간을 제외한 천간으로 나간 글자가 투출되어 있으면 그 투출된 자로 격국을 잡잖아요. 여기서 보게 되면 이 월지가 자오묘일 때는, 자오, 그죠? 묘유일 때는 어떻게 잡아요? 그냥 격국을 잡는 거죠. 얘네들은 왕지잖아요. 왕지, 월지에다가 자오묘를 놓을 때는 그대로 갖다가 격국을 잡는다 이거죠. 그러면 이게 여기서 보면은 어때요? 정관격이 됩니다. 그죠? 근데 이게 여기서 나갔으니까 이게 편관격도 되죠. 굳이 따진다 그러면 여기서 임계가 있는데 임수가 나갔으니까 편관격도 되잖아요. 격으로 따진다면 그렇다는 거예요. 병화일간이 근이 없다. 그러면 월지에도 근이 없고, 그러면 월지에도 없고 일지에도 근이 없고 시지에도 근이 없잖아요. 득령을 못했네요. 그러면 여기가 뭐예요? 득지도 못했네요. 그 다음에 여기는 뭐예요? 득세도 못했네요. 여기 결국 여기를 얻으려면 뭐를 놔야 돼요? 비견이나 인수를 놔야, 돼, 놔야 되잖아요. 자, 여기도 비견이나 인수를 놔야 되잖아요. 여기도 비견이나 인수를 놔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은 뭐예요? 득령도 못했고 득지도 못했고 득세도 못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은 극신약이 된 거죠. 신약 중에도 극신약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사, 이 병화는 어때요? 이 월간에 이 갑목이 여러분 목생활을 하는 거죠. 엄마죠. 인수잖아요. 목생활 하는데 엄마인데 이 엄마가 이 병화를 과연 인수로서 목생활을 할 수 있냐 없냐가 관건이 되겠죠. 그럼 보자고요. 십이월 달에 십, 십일월 달이면 자달이잖아요. 겨울이죠. 해자축이 겨울이니까 굉장히 춥죠. 여기도요.
같이 춥죠. 그러면 이 신도요, 가을이죠. 더군다나 이렇게 여기가 신자진 수골 짜버리고, 그죠? 신자진 수골 짜버리죠. 그러면 여기가 물바다가 됐는데 이게 꽁꽁 얼어있는 상태에서 갑목이 목생활 할 수 있다? 여러분 어떻게 봐요? 천간의 갑목이 십일월달 동지달 그 한겨울의 목으로서 동, 얘가 동목이잖아요. 동목. 그죠? 그 다음에 습목이 되죠. 습목이다. 예? 습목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목생활 하기 힘들죠. 예. 엄마로서 엄마는 목생활 해주고 싶은데 이 자기가 처한 환경이 목생활 하기가 힘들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자기를 버리고, 그죠? 긴 종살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병화일간은 본래 자기를 버리고 이 신자, 신자, 그죠? 예, 자신, 신자. 이 수의 강한 세력을 따라가는 종살격이다. 종살격으로 살 수밖에 없다. 안 가면 어때요? 안 가면은 이미 병화는 꺼졌겠죠. 그죠? 병화는 꺼진 불에 불과하다. 이 많은 물속에 태양이 가라앉아 있는 형국이지 않습니까? 이거를 자연법으로 봐요. 예, 이거를 자연 있는 그대로 보는 거예요. 이게 자연법으로 보면 뭐냐? 이 일지에서 만약에 나간 글자가 있다는 거예요. 나간 글자가 있으면 그걸 뭐라고 그러냐면 우리가 일간대행이라고 얘기하고, 자, 큰 세력을 쫓아가면 그걸 기세론이라고 해요. 이, 이해가 되시죠? 일지에서 나간 글자가 있다? 그러면 얘를 말해요. 임신이라고, 이걸 갖다 임신을 일간 대응으로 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나간 글자는 없고 여기서는 지금 뭐예요? 이 수가 강하기 때문에 그냥 수를 갖다가 아, 그 강한 수기운을 따라가면 기세론으로 본다. 그래서 이 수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이거를 임신으로서 아, 일간 대행이나 기세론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는 우리가 종격, 지난 시간에 이 사주와 이 사주를 비교해서 여러분들을 종격이란 뭐다는 걸 확실히 이해시키려고 설명을 하는 겁니다. 이 병화가 임수로 따라갈 때, 그죠? 어, 살로 따라갈 때, 병화가 아, 임수로 종할 때는 살이죠. 실제로 편관이니까 살이지만 사용할 때는 임수가 관으로서 작동을 한다는 거예요. 이 임수가 관으로서 작동을 한다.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이 사주에서 임수를 관으로 쓴다는 겁니다.
임수를 관으로 쓴다는 거예요. 사용할 때는 병화가, 그죠? 이 수로 종살격으로 가지만 사주에서 쓸 때는 임수를 편관으로 쓰고 이 병화를 재로 쓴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이 사주에서는 이 갑목이, 이 갑목이 뭐예요? 인수죠. 이 인수는 뭐다? 어, 나를 도와주는 모친이 되잖아요. 갑목이 오히려 병이 되는 겁니다. 왜 병이 될까요? 이런 병이 돼요. 이런 병. 예, 병이다. 그러니까 종격으로 자기를 버리고 갈 때는 나를 도와주는, 그죠? 병화를 도와주는 인수가 오히려 도움이 안 됩니다. 그럼 도와주면은 어떻게 돼요? 예, 종격으로 가는 나를, 그죠? 도와주는 인비가, 인비. 그래서 이 인수하고 이 비가 오히려 없어야 좋아요. 그러니까 내 사주에서 내가 종살격으로 갈 때는 이 갑목, 인수하고 그 다음에 이 화가 있죠. 그죠? 병화나 정화가 사주에 없는 것이 좋다는 거예요. 그게 왜 내가 나를 버리고 오직하면 큰 세력을 따라가요? 그죠? 나를 버리고 가버리잖아요. 글로. 왜? 내가 살라고. 그런데 엄마가, 형제가, 이웃이, 그죠? 어른이 나를 도와준다고 가지 말로 붙잡는 거 아니에요. 그게 인비잖아요. 오히려 사주에 나를 도와주는 인비가 있을 때는 병이 된다. 병약상제로는 아시죠? 예, 병이 된다는 겁니다. 이 사주는 예, 신자진 신자진 수국을 짜고 있고, 그죠? 수국을 짜서 뭐예요? 임수가 독발돼 있죠. 예, 임수가 지금 천간으로 나가 있다. 그걸 우리는 독발돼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건 귀격이라는 거예요. 아주 귀격이다. 그래서 관이 귀격이면 장관급이죠. 수니까 뭐예요? 수니까 법무부 장관이고, 수는 법이죠. 외무부 장관이고, 외교관이고, 외교통상부 장관의 제목이라는 거예요. 사주가 기가 막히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기를 버리고 종격으로 변화하여 조화를 이루잖아요. 그러면 세상의 주인공이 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이 사주는요, 금, 수가 아, 희용신이고, 금수가 희용신이고, 그러면 반대로 목화가 어때요? 아, 기신이 된다, 이 말입니다. 일지가 삼합이 되는 날 있잖아요. 그러면 그 날은 뭐로 잡으시면 좋냐면 이사하는 날 잡아도 좋아요. 그 다음에 고사 지내는 날을 잡아도 돼요. 예? 삼합되는 날.
아시겠죠? 그 다음에 결혼식 하는 날을 잡아도 돼요. 그러니까 여행하는 날을 잡아도 되고, 그런 날을 만약에 택일로 했다 그러면 좋은 날 잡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또한 천을귀인을 잡아도 되죠. 천을귀인 날을, 자신의 천을귀인 날을 이사하는 날을 잡아도 되고, 그죠? 결혼식 하는 날로 잡아도 되고, 그 다음에 뭐 친구하고 어 그 화해하는 날로 잡아도 되고, 내가 아쉬운 그 날을 아쉬운 내가 부탁해야 되잖아요. 그런 날로 잡아도 된다는 겁니다. 언제? 천을귀인 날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면 병화는 천을귀인이 뭐예요? 해하고 유죠. 해하고 유잖아요. 이렇게. 예? 병정은 해유니까 아시겠죠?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